자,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 바로 넥스페이스 코인이요. 지금 시장이 미국 금리 인하 기대가 꺾이자 가상자산 시장이 전반적으로 하락해주고 있는 가운데 여러분들은 지금 공략하셔야 될 세력들이 저점에서 매집해주는 종목들을 매수해 주셔야 된다. 제가 최근에 강조드리는 코인이요, 넥스페이스 넥스넷 코인으로 그동안 저점에서 놀아주고 있는데 거래량 터트리면서 작전 세력들 조용히 매집하고 있고 우상향 패턴 만든다. 그 중심에는 다시 한번 넥스페이스 재단의 lockup 정보가 있기 때문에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바로 넥스페이스 재단이 발표해준 lockup 정보에 대한 모든 것을 공개해드릴 겁니다. 절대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지금 손실폭 크신 분들은 지금부터 집중해 주셔야만 이번 달 폭발적인 수익 가져가실 수 있으니까 지금부터 집중해 주시면 됩니다. 자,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앞서 저희 구독자분들이라고 하면 100% 무료로 받으실 수 있는 투자지원금 500만원 010-5434-6669번으로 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지금 시장이 힘든 만큼 저희 구독자분들 제가 항상 말씀드렸잖아요. 현금 시드는 들고 계셔야 된다. 근데 지금 시드가 부족해서 물타기도 못해 불타기도 못해 하신 분들이 정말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특별하게 준비했습니다. 저희 보이시는 번호로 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구독자 인증만 해주시면 제가 투자지원금 500만원 지금 바로 입금 처리해드렸으니까 나 손실이 크다 라고 하신 분들은 이렇게 용기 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저는 합당한 혜택을 지금 바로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넥스페이스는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죠. 차트를 먼저 크게 보여드리면 이거 넥슨코인으로 상장 직후 거의 5,000원까지 갔던 종목이 지금 600원까지 떨어졌어요. 미친 듯한 낙폭세요. 근데 최근 평균 거래대금이 증가해주고 있다. 그 뜻은 뭐다? 작전 세력들이 들어오고 있다. 작전 세력들이 왜 들어오겠어요? 제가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바로 다음 달에 있을 lockup 일정까지 작전 세력들이 그동안 완벽한 매집을 끝냈어요. 이건 바로 세력봉이라고 불러요. 녹색깔은 세력들의 매수세, 빨강색은 세력들의 매도 물량인데 최근 어때요? 거래량 터지면서 3, 4일 연속 양봉 세력들의 매수세가 들어오고 거래량 터트립니다. 근데 이게 진짜 시세 조종팀이 쓰고 세력봉 맞아요? 자, 여러분들 그러실 줄 알고 제가 하나 더 준비했습니다. 넥스페이스의 lockup 토큰, 지금 시장에 상장 직후 현재까지 시장에 나와 있는 물량이 23%고요. lockup이 걸려있는 물량이 77%예요. 이 77%는 누가 갖고 있다? 재단과 투자자가 거래소와 약속된 날짜에 풀릴 수 있는 물량이 77%예요. 이거는 지금부터 중요하게 보셔야 되니까 기억해 두시고, 가장 중요한 건 세력들의 지금 매수세요. 시장에 나와 있는 물량이 23%인데 제가 그 물량을 도대체 넥스페이스의 이 23% 시장에 나와 있는 물량을 누가 들고 있냐 분석을 해봤더니 바로 어때요? 홀더들. 시장에 나와 있는 23% 중에 약 94%를 10명이 들고 있었습니다. 10명이.
그 뜻은 시장에 풀린 22%가량의 물량을 누군가 10명이 쓸어 담았다. 이제 이해되실 거예요. 떨어지는 모든 물량에 이 녹색깔 매수 주체가 들어올 때 단 10명이 저가에서 매수를 해줬다. 왜? 12월에 예정되어 있는 lockup 일정까지 폭등이 나오니까 이 600원대, 500원대 매수해서 지금 lockup 일정까지 강한 상승 만들고 매도하기 위해 작전이 들어오고 있다라는 뜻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최소한 제가 말씀드린 세력봉과 이 물량표를 보실 줄 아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제 이 보조지표를 누구나 쓰실 수 있도록 010-5434-6669번으로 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야만 제가 여러분들께 전달드리고 있는 만큼 이번 기회만큼은 절대 놓치시면 안 돼요. 말씀드린 모든 내용들은 제가 보이시는 번호로 전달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타점 무조건 가져가시고요. 하다못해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종목, 그리고 앞으로 매수할 때 매이 종목이 내가 매수해야 될 종목이 작전 세력들이 있는지 없는지 파악하기 아주 용이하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매수 타이밍 나온 거 알았죠? 근데 이게 어디까지 올라간다? 바로 넥스페이스 재단이 발표해준 lockup 일정까지요. 근데 제가 이 자료 항상 말씀드렸죠. 지난달에도 전체 공지로 한번 수익 내드렸죠. 10월 21일 날 상장했던 신퓨처스 코인 이 lockup 일정에 맞춰서 내가 단 3일만 들고 있으라고 말씀드렸어요. 3일. 근데 신퓨처스 단 3일 동안 제가 여러분들에게 퍼포먼스 어떻게 내드렸습니까? 바로 200% 내드렸죠. 제가 약속한 날짜 이후에는 정확하게 떨어지기 시작했고 10원에 사서 40원 이상에 파셨으면 최소 200% 이상 수익 내드리는데 단 3일 걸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제가 말씀드린 지금 넥스페이스도 마찬가지요. 그동안 단 한 번의 상승 슈팅이 없었던 넥스페이스 미친 듯한 폭발적인 상승이 바로 나온다. 왜? Lockup 일정이요. 자, lockup 일정이라고 하는 거는 특정 기간 동안에 시장에 유통되지 못하도록 코인의 발행 주체나 투자자, 개발자들의 물량을 묶어둔 거예요. 말 그대로 재단과 투자자가 아까 77%의 물량 아무 때나 거래소에서 매도를 하는 게 아니라 약속된 날짜에 약속된 물량만 매도를 하는 게 바로 lockup이에요. 자, 그동안 여러분들은 이런 뉴스에 많이 속으셨을 거예요. 토큰 lockup 해제 후 폭락. 당연하죠. 대주주의 물량이 풀리고 시장의 공급량이 늘어나니까 폭락은 당연한 거예요. 근데 우리는 lockup 해제 후를 노리는 건 개미들이나 하는 거고 피해를 보는 건 우리는 lockup 해제 일정 전을 공략해야 된다. 재단과 세력들은 1년에 몇 번 없이 매도할 수 있는 기회를 고가에 매도하지 저가에 매도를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바닥권에서부터 이렇게 개미를 털면서 강한 상승 만든다. 넥스페이스가 똑같아요. 지금 최바닥 라인에서부터 고개를 들고 있다라는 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그동안 lockup 해제 일정과 물량을 확인하는 것을 정말 중요하게 여겨야 되는데 하지 않았어요. 왜 돈이 되는지 모르고 어디서 버는지 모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직접 모든 내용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이제부터는 세력처럼 생각을 해서 움직이셔야 돼요. 언제까지 개미처럼 생각하고 문제점이 생겨서 돈이 벌리지 않는데 똑같은 매매 방식을 고수하면 평생 피땀 흘려서 번 돈 계속해서 손실만 보신다. 말씀드린 모든 내용은 보이시는 번호로 돈이라고 보내주셔야 전달드리고요. 아, 나는 이런 좋은 종목이 있어도 시드가 부족해서 못 들어가겠다라고 하신 분들 구독자 인증만 해주시면 11월 달까지는 제가 투자지원금 전달드리니까 일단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대해서는 전 정확하게 전달드려요. 뭐 안 보내주신 분들도 많더라고요. 근데 저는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많은 분들과 소통을 해보면 다양한 방법으로 코인을 시작해요. 근데 공통적인 이유로 손실은 다 공통적이에요. 누가 사래서 네이버에서 보라에서 코인판에서 사래서, 아니 피땀 흘려서 번 돈 눈앞에 실제 데이터 보지도 못하고 매매를 하시는 게 말이 돼요? 그런 바보 같은 그런 문제점 있고 개미 같은 패턴으로 하시면 돈을 못 벌어요. 저는 말씀을 드렸잖아요. 실제 자료를 입증해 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 있는 자료들로 돈을 드린다. 그리고 영상을 보고 가만히 있기엔 여러분들 돈이 벌리지 않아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로또가 당첨되고 싶으면 로또 사는 노력이라도 가서 하셔야 된다. 코인으로 돈을 벌고 싶으면 코인 트레이더한테 실제 재단의 자료랑 작전 세력들의 정보들을 받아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저는 지금까지 모든 눈으로 다 팩트, 데이터 기반으로 보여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부터 여러분들은 확실한 것, 재단의 자료, 눈으로 볼 수 있는 자료, 그리고 두 번째 작전 세력들의 움직임 정확하게 보여드린 만큼 약속된 날짜에 약속된 움직임만 가져가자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많은 분들이 저희 정보방 들어오시기 전까지는 여러분들처럼 고민하고 의심하셨어요. 근데 저는 말씀을 드려요. 그 안에서도 용기 내서 문자 보내시는 분들은 내 인생을 바꾸기 위한 노력을 해요. 그럼 저는 합당한 혜택을 드린다. 투자지원금 500만 원으로 다시 한번 락업 일정 드리는데, 가장 중요한 게 2025년 마지막 업비트 작전 종목 있어요. 아까 말씀드린 세력동이 미친 듯한 작전 세력들이 들어온 종목이라 지금부터 2025년 마지막 업비트 작전 코인으로 11월이 마지막 기회예요. 12월은 제가 정확하게 900% 이상 터치하고 매도를 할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번 기회만큼 놓치지 마시고 2025년 마지막 여러분들의 계좌를 역전시켜줄 투자지원금 500만원과 900% 수익률 종목 지금 보이시는 번호로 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바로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